고마우신 하나님, 세상에 나날이 변하는데 싸나워지고 또 격해지고 이기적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시면서 이 세상 풍조와는 다르게 저희가 더 부드러워지고 또 세상의 연약한 자들을 품으면서 사랑으로 대하고 섬김으로 대하며 나아가는 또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욥기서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욥기 일 장 구 절입니다. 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아멘. 고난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욥기서입니다. 음, 고난은 신비라고 말하는 것처럼 굉장히 모호하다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뭐 간단하게 분석할 수 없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런 고난 속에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고 어, 우리를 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우리는 그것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됨을 우리 욥기서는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사탄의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 이런 신앙은 뭔가 많이 이렇게 주어져서 신앙이 되어지기도 하지만 내가 오히려 없어짐으로 인해서 그게 신앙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신앙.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신앙의 어떤 등급을 이야기하자면 가장 고차원적인 이런 등급에 있는 신앙. 이거는 막 있어서 부어져서 내가 부요해지고 내가 풍부해지고 배부르고 그런 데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찾고 봉사하고 섬기고 이것이 아니고 그 반대의 상황에서 내가 빈약해지고 내가 아프고 배고프고 춥고 서글퍼지고 아무것도 없어지고 점점 몰락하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더 주님이 주시는 어떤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리고 더 찬양하고, 여기에서 정말 참된 신앙이 나타나는 것이죠. 거기에서 또 엄청난 영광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고난의 목적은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뭐 무조건 정말 잘 되고 복 있는 사람, 그래서 시절을 쫓아 과실만 맺고 예수 믿어서 뭐 승승장구하고, 이게 신앙의 전부가 아니죠. 신앙의 전부가 아니고 그냥 그야말로 일부분이고 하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고, 참된 신앙은 우리가 순교도 하잖아요. 순교. 순교도 하고, 십자가, 십자가는 완전히 내가 밑바닥으로 내려가는 것이잖아요. 희생하고 뭐 내 거 다 퍼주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그래 그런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성령의 기쁨으로 인해서 내 얼굴이 정말 환해지고 내 말이 저주와 원망과 누구를 탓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고, 그게 참된 신앙이에요. 욥기는 그거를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죠. 막 부도났는데 막 집에 빨간 딱지 막 뭐 붙여지고, 그런 속에서 내가 오히려 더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내가 더 예배자로 내가 더 세워지고, 어, 막 중환자실 막 들락날락거리고 막. 그래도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게 참된 신앙이죠. 저는 여러 성도들을 만났는데, 자, 인상의, 인상적인 성도들, 어, 그 중에 한 분이 권사님이, 권사님이신데, 그 아들이 이혼을 해요. 정말 아주, 어, 품에 안고 막 이렇게 키웠던 그런 아들인데, 이 아들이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도장 찍는 날이에요. 근데 그 시간이 그날이 구역 예배하고 겹칩니다. 그러면 사실 구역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죠. 그냥 뭐 구성원이라면 모를까, 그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없죠. 저도 설교자로서 막 어쨌든 뭐 속된 말로 기분이 잡치면 어이 뭐 설교도 안 하고 싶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구역장이 어, 뭐 구역 예배 한번 안 드린다고 해서 그게 뭐 큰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음, 그러나 그러니까 아들이 이혼 도장을 찍는 그 얼마나 마음 아픈 순간이에요. 그런데도 어, 요동치 않고 구역 예배를 드리고 눈물의 예배죠. 뭐. 이 세상이 볼 때는 참 예, 저게 뭐냐 부러울 게 없죠. 그런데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참된 신앙은 바로 그런 것인 거죠. 그런 거. 없어지고 내가 사라지고 내가 바닥으로 내려가고, 그래도 그런 속에서 여전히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을 예배하는 이런 신앙, 흠모할 만한 신앙입니다. 그냥 되어지는 것은 아니겠죠. 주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영, 연단을 거쳐 점검이 되어질 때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존귀한 신앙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